굉장히 놀랐어요. 이 대장동 사건을 보고 저희 사건하고 저는 등장인물도 똑같고요. 김만배, 박영수, 권순일.
시선알디아이 대표 김대근 씨는 10년 동안 이어진 소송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김 대표가 강남역 인근에 조성한 바로세움 3차 빌딩이 완공된 건 2011년. 해당 건물의 소유권을 두고 김 대표와 시공사 간 소송이 벌어졌고, 이때 김 대표의 변호인을 맡은 사람은 평소 알고 지내던 박영수 변호사였습니다. 박영수 변호사는 재판에 도움을 줄 사람이 있다면서 당시 법조 기자였던 김만배 씨를 소개했습니다. 두 사람은 현 대장동 사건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들인데요. 이에 대해 김 대표는 이렇게 회상합니다.
김만배 씨는 박영수 전 특검 소개로 2010년에 만났습니다. 그때 당시에 산호라고 박영수 변호사랑 박상호 전 대법관, 그 다음에 몇 사람들이 구성원들이 있었고, 이제 그때는 소송이 있기 전이에요. 저희 소송이 있기 전에 거의 300만 원씩 자문료를 냈어요. 뭐 한 1년 넘게 줬을 겁니다.
박영수 변호사가 그 김만배 씨를 소개할 때 뭐라고 하면서 소개하던가요?
그래. 아, 뭐 유능한 뭐 법조 기자다.
연배 차이가 어떻게 나시죠?
박영수 변호사가 제일 많고요.
네.
그 다음에 김만배. 김만배가 저보다 많고.
아.
그래서 다 형 동생으로 그렇게 지냈어요. 그때부터. 보통 뭐 우리 사업 이거 뭐 소송 얘기, 그 다음에 그 살짝 제가 그런 저기를 그때 당시에 대장동 사건도 성남 뭐 얘기, 그 다음에 저축은행 이런 것도 살짝 들었어요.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것들을.
그렇게 세 사람은 각별한 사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박영수 씨와 김만배 씨가 소송을 유리하게 이끌어주겠다며 김 대표에게 금전을 요구해왔는데요.
소송에 좀 도움이 되게 자기가 법조적이니까 지금 소송하는 거에 도움 되게끔 뭐 좀 판사도 만나보고 하겠다. 그래서 나는 뭐 소송 자체를 모르는데 법률도 모르고 무슨 법률적인 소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데니까 뭐 도움이 되나 보다. 예, 해서 처음에는 안 줬어요. 안 주다가 계속 몇 번 얘기를 해는 거예요. 지금 얘기하면 재판거래죠, 그게. 그런데 당시에 무슨 재판거래 이런 걸 내가 알겠어요. 저는 전혀 그런 걸 몰랐어요. 아, 좀 얘기 몇 마디 해주면 그게 도움이 되나 보다. 이렇게만 이제 알고 있었던 거죠. 4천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뭐 용돈식으로 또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해서 2, 3, 3, 400, 2, 300 이 정도 줬고요. 예, 4천만 원은 한 두세 번에 나눠서 줬고요.
하지만 김만배 씨에게 돈을 건넨 후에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고 김 대표는 회상합니다.
좀 기다려봐라, 이런 식이었죠. 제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고 얘기도 했었죠. 어떻게 해서 연락이 다 끊겼냐면 그 박영수 변호사가 그 무시 못할 후배들이 우리 사건에 대해서 좀 손을 떼달라. 그래서 자기가 중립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돼서 그 뒤로부터 이 소송에서 박영수 변호사가 손을 뗍니다. 그때부터 김만배랑 또 다 이제 연락이 끊겼죠. 안 했죠, 서로.
그때가 어느
2012년쯤 될 거예요.
김 대표가 진행 중인 소송은 약 4천억 원 규모 건물의 소유권 분쟁으로 10여 년 동안 이어진 소송에 김 대표는 금전적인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는 온갖 주변인에게 도움을 요청한 끝에 김만배 씨에게도 연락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제 굉장히 형편이 힘들어졌죠. 그래서 전화를 했죠. 아이 뭐 옛날 돈도 좀 있으니까 좀 돈 좀 필요하다 하니까 네가 나한테 뭐 돈 빌려준 거 있냐. 그때는 현금 줬으니까. 그러면 나를 빌려주세요 했더니 내가 갚을게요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이 갚지 마. 예, 안 갚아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 김만배 씨가 뭐 잘 나간다 이런 소리를 들으신 건 전혀 모르셨고.
전혀 몰랐어요. 그때 당시에도 본인은 녹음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본인이 자기는 월급쟁인데 아 무슨 뭐 그렇게 큰 돈이 어딨냐. 예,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 300만 원 보내고 다회에 걸쳐서 예, 입금을 했죠. 김만배가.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최종적으로 받고 지금까지 한 번도 연락도 없었던 거죠.
돈을 빌려준 사람이 아무런 연락이 없었다는 거죠.
예, 예.
음.
그 진짜로 나는 월급쟁인 줄 알았지 지금 대장동 사건 뭐 이런 건 전혀 몰랐어요. 알지도 못했어요. 당시. 만약에 알았다면은 지금 <coughs> 원급 다 줘라 그거는. 당연히 했을 거예요. 근데 자기도 월급쟁인데 그때 돈 받아 썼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얘기를 안 했던 거죠.
권순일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딱 나왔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 굉장히 놀랬죠. 제 기억으로 그 대법관들 이름 중에 권순일이란 이름이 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14년. 그래서 제가 찾아본 거예요. 근데 언론에서 김만배랑 권순일이랑 뭐 대법원에서 만났다 이런 의혹들이 있고 나서 권순일? 저는 전혀 몰랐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우리 사건의 권순일이 기각시킨 대법관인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놀랬고 저는 이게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라고 그때부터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대장동 관련된 게이트하고 어떤 부분에서 약간 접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 저는 굉장히 놀랬어요. 이 대장동 사건을 보고 저희 사건하고 저는 제가 물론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됐을 수도 있지만은 아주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주변에서 이거는 굉장히 흡사하다.
등장인물도 똑같고요. 예. 김만배, 박영수, 권순일. 또 우병우 라인에 당시에 있던 변호인들이 현재 김만배 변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조라든지 이 설계 구조, 금융권 이런 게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구조는 동일인이 설계했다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이 들죠. 구조가 똑같아요. 누군가 돈 가져가는 사람이 보통주를 가져요. 돈도 조금 넣고 지분도 조금 있는 사람이. 화천대유 1% 있지 않습니까? 물론 천화동이 뭐 합쳐서 6% 해갖고 7%지만, 그런데 그 조그만 주식을 가지고 지분을 가지고 전체 이익을 가져가는 구도예요. 저희 사건이 우병우가 정강이 10%를 가지고 있어. 그런데 이걸 다 좌지우지해요. 나머지는 도와주는 형국이에요. 정강이라는 우병우 회사, 우병우를 도와줘서 만든 설계거든요. 예, 그거랑 지금 이 화천대유 사건이랑 구도가 똑같습니다.
최근 뉴스를 보던 김 대표는 자신이 당한 일이 대장동 사건의 축소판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당시 소유권 분쟁 소송을 담당했던 대법관은 화천대유의 고문을 맡았던 권순일 전 대법관이었고, 소유권이 시공사에 넘어간 뒤 엠플러스 자산운용이 건물을 매입했는데 여기에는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의 가족회사인 정강이 연루돼 있었습니다. 화천대유의 고문이었던 박영수 전 특검과 권순일 전 대법관, 그리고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가 모두 등장한 가운데 대장동 사건의 뿌리인 이들의 유착이 10여 년 전부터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너무너무 저는 억울하고 헌법상 보장되어 있는 재산권을 그냥 저는 침해당하고 강탈당한 사건입니다. 이거는 진짜 대한민국 법에 의해서 분명히 준엄하게 판단돼야 되고 명백히 법에 의해서 판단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공익을 하는 것이고, 특권층도 권력층들에 의해서만 계속 이 나라가, 지금 대장동 사건도 똑같습니다. 저희 사건도 똑같고, 예, 특권층들에 의해서 이렇게 흘러가고 은폐되고 진실이 안 밝혀지고 이런 상황이죠.